자, 안녕하세요. 042 채널에서는 처음 얼굴을 비추죠. 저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밀팀6라는 에어소프트 용품 parts류를 최저가는 아니지만 최대한 저렴하게 공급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밀팀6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전세계 최초입니다. 전세계 최초예요, 진짜로. 앵그리건에서 KS3 MWS용 conversion kit이 나오죠? 그거를 또 감사하게도 앵그리건에서 저한테 처음으로 최초 샘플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KS1 이후 나온 단축형 버전인 11.5인치 KS3를 조립 영상을 해볼 건데요. 일전에 침묵형이나 lock-on형 형들은 본인들의 전문 도구가 있어요. 워낙 썩은 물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그 정비, 조립 도구가 다 있어요. 여기 보세요. 바이스도 있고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인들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간단한 도구를 사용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기 침묵형이나 lock-on형처럼 막 기스 안 나게, 막 스크래치가 안 나게 그렇게까지는 제가 조금 힘들 것 같고, 최대한 그래도 안 나게끔 자, 간단하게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landed in Brooklyn. Went to the hood for some bop. Just landed in Brooklyn. Like damn. I'm on my villager tip. Bro came through with that fire, like he came with a literal stick. Black tea taking Hennessy sips with a rake in my grip in place of a blick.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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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ow. I heard a hood need a rush hour six. Say less, cause I just landed in. Just landed in Brooklyn, huh? Went to the hood for some bop. Shawty said she from Bushwick, but she on Penn Ave, give it top. Like, she hopping on Villager dick. She swallow my kids out the wok. Wait, I just landed in the hood. Finna smoke me a fresh pack of ops. Wait, fresh out of boat and I'm strapped. Bitch, I'm lit up the oolong and liquor. Who wanna smoke to get pet?
따라라라따 따라다라다라따. 자, 앵그리건에서 샘플 보내주신 KAC KS3 MWS용 conversion kit 샘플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를 조립을 할 거예요. 구성품 먼저 볼까요? 자, 그럼 열어볼게요. 자, 이제 겉에 이렇게 박스를 제거하면 이렇게 속 박스가 나옵니다. 세라코트로 돼 있었죠. 세라코트로 FD 색깔로 돼 있습니다. 뚜껑을 열면 자, 요런 식으로 1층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친절하게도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요런데 설명이 좀 나와 있어서 이거 보시고 하셔도 되고요. 저는 최대한 간단하게 오늘 설명할 거예요. 자, 1층 구성품은 KAC KS3 lower receiver, upper receiver, charging handle, outer barrel, 그리고 소염기, 그 전용 도구 tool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넘겨보면, 걷어내면, 자, 밑에 층에는 KS3 M-LOK Handguard, 그리고 이거는 전용 tool, 이것도 전용 tool이에요. 전용 tool이고 요거 이렇게 퍼니처는 맥풀 오리지널입니다. 정품이에요. 맥풀 오리지널, stock은 SLK FD색 stock하고, 요거는 뭐 미아드라고 하나요? MIAD Gen 1.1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스톨 그립도 있고 barrel nut도 있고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자, 소음기는 나이츠에서 새로 나온 소음기인, 좀 길어요. 뭐 알파벳도 아니고 KAC, MCQ, QDC, PRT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shroud가 덮여있는 신형 소음기예요. 이 뚜껑은 지금 없습니다. 칼라팟 때문에 지금 작업 중이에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자, 그럼 요거는 일단 내려놓고요. 제가 아까 뭐라고 설명드렸죠? 최대한 이 kit도 조금 비쌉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비싸요. 일단 값 자체가 좀 비싸서 저는 최대한 앵그리건 제품이랑 순정 제품을 사용하고 도구도 집에서 최대한 있는 걸로 활용을 해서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Conversion kit 사면은 안 들어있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conversion kit이잖아요. 필요한 게 있어요. 따로 이제 inner parts라고 하죠. 구동부가 조금 필요한데 저는 제 MWS 순정에서 요 inner barrel, 황동 inner barrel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껍데기는 앵그리건이지만 마루이 MWS 순정 bolt carrier, 저 지금 썼던 거예요. 또 필요하고요. 요렇게 앵그리건 hop-up chamber하고 앵그리건 hop-up 조절기가 필요를 합니다. Hop-up 고무도 필요한데 저는 유니콘, 오늘은 유니콘 70도를 쓸 거예요. 그리고 공구는 자, 대륙의 실수, 샤오미급 대륙의 실수 자케미 공구 세트랑, 그리고 드라이버, 그리고 long nose plier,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사용해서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조립해 보실까요? 스타트! 자, 그러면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이 conversion kit이지 이거 진짜 쉬워요. 왜냐면은 이거 하부 리시버에 lower receiver죠. Trigger box가 만약에 조립이 안 돼 있었으면 진짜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나름 친절하게도 하부는 거의 가조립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랑 사실상 여기 위에 upper만 좀 조립을 하면 돼요. 그래서 upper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옆으로 구분하고, upper에 필요한 게 charging handle, upper receiver, barrel, out barrel, 그리고 barrel extension이 빠졌고 tool, 자, handguard, 그리고 요 barrel nut입니다. Barrel nut 조립 tool, 그리고 요렇게 여기 안에 요거는 저기 소염기 센터를 나름 맞추기 위한 parts들입니다. 자, 일단은 지금 필요한 건 요거고요. 그 chamber 조립하는 방법은 다들 알고 계시죠? 이거는 저는 앵그리건을 썼는데, 앵그리건 걸 썼는데 kit이 앵그리건 거라 그냥 앵그리건을 썼습니다. 다른 거를 쓰셔도 돼요. 순정을 갖고 계시면 순정을 쓰셔도 되고, 뭐 딴 거 계시면 딴 거 쓰셔도 되는데 저는 앵그리건을 썼어요, 오늘은. 그리고 hop-up 고무는 아까 소개 안 드렸는데 유니콘 70도를 썼습니다. 70도 썼고요. 그리고 inner barrel 아까 말씀드렸듯이 순정이고요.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이 out barrel과 inner barrel 이렇게 넣을 때 이거 유격을 없이 쓰는 사람도 있고 아예 조금 빡빡하게 들어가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살짝 좀 빡빡하게 저항감이 있을 정도로 들어가는 거를 조금 선호를 합니다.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결합해 주시고 일단 끝. 그리고 요 안에 보이시죠? 이 앵그리건 hop-up 조절기를 쓸 거예요. 원래는 제 최애 hop-up 조절기는 저기 EHT였나요? EHT 그 TDC 타다키 hop-up 조절기를 선호를 하는데, 아유, 저기 최대한 있는 걸로 쓰자고요. 요 hop-up 조절기는 맞춰서 짝케미 이거에 맞춰서 풀어주시고요. 자, 풀고 요 hop-up 조절기를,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조립하다가 이거 스프링 튀어나가면 이거 찾는데 한 세월이에요. 못 찾을 수도 있어요. 또 못 찾으면 또 나중에 하나 사거든요? 그럼 또 그때 나와. 이게 그래가지고 최대한 안 튀게 조심해 주시고요. 여기를 살짝 앞으로 누른 상태에서 요 볼트를 넣어줍니다. 원래 이거 록타 칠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굳이 조금 무리하지는 마시고, 또 너무 돌다가 나사산 다 갉아먹습니다. 적당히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조절기가 됐죠? 이거를 또 살짝 이렇게 앞쪽으로 밀어서 요 hop-up 조절하는 거를 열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요거를 넣어 줄 건데 이 hop-up 조절기 아까 그 보여줬던 사이에서 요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다고 또 익 하다가 또 부셔먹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 이제 이 어퍼 리시버 hop-up 조절기가 조립된 upper receiver와 out barrel을 끼워줍니다. 이거는 이거 extension, 이게 아직 고정이 안 돼 있어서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품에 있으니까 자, 여기 홈에 맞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out barrel을 넣어줍니다. 아, 됐죠? 그 다음에 이 barrel nut, 첫 번째 barrel nut을 끼워서 돌려줍니다. 최대한. 손이 힘들다 그러면 요 툴 왕따시만 한 거 있죠? 요거를 살짝 끼워서 돌려줍니다. 이렇게. barrel nut 사람들 록타 칠하나요? 전 안 칠하거든요. 기호에 따라 칠하셔도 되고 안 칠하셔도 되고. 이제 요 handguard, M-LOK handguard를 설치해 줄 겁니다. 여기에 보통 이 가스 튜브 먼저 설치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handguard 먼저 설치할게요. 자, 이렇게 똑같아요. 넣어주시고, 이게 세라코트 때문에 살짝 뻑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대신 무리하지 마시고 살살 돌려가면서 들어가게 해주시면 들어갑니다. 요이 노치에 맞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까 barrel nut 두 개예요. 이게 barrel nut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요거를 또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 중간에 잘 이렇게 맞춰서 툴을 사용해서 넣어요. 이렇게 넣었다가 돌리다 보면은 자, 됐다. 그 다음에 돌려주시면 또 고정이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짱짱하게 결속을 하기 위해서 아까 이 드라이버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드라이버 없으면은 그냥 핀펀치 같은 걸로 여기 구멍이 있어요. 끼워서 돌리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살짝 더 돌려줘요. 이런 식으로 고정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왜냐면 쏘다 또 풀립니다. 이거 제대로 안 쪼놓으면. 그럼 이 헛짓거리를 또 해야 돼요. 귀찮잖아요? 한 번에 할 때 제대로 하자고요. 자, 그러면 진짜 이제 80%가 완성이 된 거예요. 가스튜브 중앙에 잘 맞춰서 넣어주세요. 중앙에 맞춰서 잘 넣어주시고, 그 다음 요 와셔 넣어주시고, 그 다음 튜브 마개라고 하나요? 고정 그 하든 이걸 넣어주시고, 이것도 못 넣잖아요. 이것도 아까 저 툴이 있었어요. 그죠? 크기만 다르지 똑같아요. 기능은. 고정될 때까지 꽉 조여주십니다. 자, 이러면 이제 소염기 가져와야 되거든요. 지금 칼타 칠해 놔가지고 소염기 가져와야 돼요. 국내법상 칼라 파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칠해 왔어요. 미리 칠해 왔고요. 칼라는 익숙한 색이죠? 근데 저는 요 회사에서 아크릴 라카인데 그래피티 하는 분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몬타나 스프레이 치면은 나올 거고요. 가장 제일 안전한 거는 세라코트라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라카로 뿌리고 마감재도 한번 해보니까 그래도 잘 되더라고요. 근데 세라코트가 워낙 좀 가격이 나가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했어요. 소염기를 붙여줄 건데 이 와셔 있죠? 요 용도가 뭐냐면은 이 뚝이 12시 방향에 가야지 요 요 소염기 있잖아요. 요 shroud라고 하거든요. 소염기를 따락따락 하고 돌렸을 때 요 각인이 이렇게 딱 가운데로 갑니다. 그래서 아마 요 뚝을 12시에 맞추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일단은 귀찮으니까, 그리고 또 빨리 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조립을 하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아, 또 이거 사운드 시그니처 아니겠어요? Latch 사운드 뭐. 아, 이쁘네요. 요거 찾을 때까지 와셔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upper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lower 리시버 조립으로 가겠습니다. 조립할 건 따로 없고요. 요런데 더미 핀 고정 작업하고 피스톨 그립 조립을 해볼게요. 자, 여기 동봉된 상품에 요 더미 핀하고 피스톨 그립 나사가 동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빼주시고, 자케미에 또 이 핀셋이 또 있어요. 여기 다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고정을 할 건데, 자, 순간 접착제를 안전한 곳에다가 한두 방울 톡톡 빼주시고, 집게를 집어서, 사람마다 이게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살짝 잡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콕 찍어줘요. 콕 찍어준 다음에 이 큰 거는 앞에 하나, 이런 식으로 고정 띠링. 작은 건 진짜 작아요. 요 selector semi 앞에다가 살짝 잘 끼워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잘못했다가 분실해가지고 저한테 한 번 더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최대한 구해 드릴게요. 근데 최대한 잃어버리지 않게 좀 잘 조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마무리, 요것도 살짝 콕 매거진 release 앞에 빈 홈에다 넣어 주시고요. 반대편 semi selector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피스톨 그립을 조립을 해볼게요. 자, 피스톨 그립은 요거 맥풀 정품 퍼니처. 이것도 있네요? 이건 몰랐네. 이것도 있고, 이 피스톨 그립의 장점은 요렇게 back strap 같은 게 추가로 있어요. 그래서 손 굵으신 분이나 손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들은 요걸 빼서 자기에 맞게, 요 beaver tail 있는 버전도 있고 없는 버전도 있어요. 저는 beaver tail 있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요거 그냥 그대로 쓸게요. 요것도 앞쪽에도 이 그 손가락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네, 저도 이거 싫어요. 버릴게요. 그래서 요거 그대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요 와셔를 여기 이렇게 두 개, 하나 끼워도 되고 두 개 끼워도 될 거예요. 저는 그냥 있으니까 두 개 다 끼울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 넣으시고 조금 뻑뻑합니다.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이것도 좀 긴 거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것도 좀 세게 해줘야 돼요. 왜냐면 쏘다가 덜렁덜렁 흔들립니다. 빠질 염려도 있기 때문에 좀 세게 결속을 해주시고, 그리고 요거를 이제 넣어주시면 반대로 넣었네요. 딴! 이제 하부도 완성이 됐어요. 하부도 옛날에 KS1 때는 요거 진짜 뻑뻑했잖아요. 근데 요번에 얘네들이 욕 좀 먹었나 봐요. 살짝 세라코트를 조금 덜 매겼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완성됐고요. 자, 그 다음 맥풀 오리지널 parts 요거 SLK 저기 stock이죠? 요것도 결속을 해줄게요. 요거는 끼워주시고 여기 한번 누른 다음 누르면 요게 살짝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요거 아니어도 돼요. 아까 그 짧은 거 같은 걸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요렇게 당기면 쑥 들어가요. 그 다음에 뚝! 그러면 장착이 되죠? 그죠? 네, 장착이 됩니다. 이 부분은 좀 쏘다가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AR 렌치가 따로 계신 분은 한 번 더 조여 주셔도 되고 안 조여 주셔도 됩니다. 자, 하부도 완성이 됐습니다. KS-3 하부랑 상부 이제 연결만 남았어요. 자, 그 전에 제가 아까 최대한 집에 있는 걸로 쓴다고 했죠? 자, 집에 MWS 순정 버퍼 하나씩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비용으로. 왜냐면 잘 부서지니까. 자, 저도 아까 소개를 못 드렸어요. 죄송합니다. 순정 버퍼 세트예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부 완전히 조립이 완료가 됐고요. 상부는 요거 아까 또 말씀드렸던 집에 있던 순정 볼트 캐리어고요. 요거 charging handle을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줍니다. 손 조심하세요. 요거를 이제 여기 상태에다가 이런 식으로 껴주신 다음에 요 하부 핀을 벌려서 옛날 이제 KS1은 진짜 뻑뻑했는데 이거는 이건 좀 너무 도장이 조금 얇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주면 KS-3 conversion kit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아, 이게 조금 좀 전문적이지 않은데 이럴 수가 있어요. 대신 여기 042 레인지 오시면 고인물 여러 고인물, 특히 고인물 그 두 명 있거든요. 그 042 채널에 많이 나오는 라콘이랑 침묵 이 형 둘이 완전 그냥 썩었어요. 원효대사 해골물처럼 쌓여가지고 아예 방문해서 조언을 구하시면 그냥 귀에 피가 날 정도로 조언을 해주실 겁니다. 여기 전문 도구도 많이 있어서 오셔서 조언 받고 좀 더 깔끔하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042 레인지 많이 와주시고요. 오픈 레인지 많이 와주시고요. 게임은 코만토 파크! <laughs> 액세서리 이런 건 밀팀6 많이 찾아주세요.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